삼십육 페이지 십사 번 풀어봅니다. 자, 첫 번째 거. 자, 얘는 <clears throat> 닫힌 구간이고 그 안에서 연속이네. 그럼 그 안에서 무조건 최대 최소는 존재한다는 얘기죠. 최대 최소를 둘 다 구해야 돼. 그런데 사실 이 문제를 조금 더 니네한테 친숙하게 바꿔볼게. 이거랑 이거랑 같은 말이죠. 이거랑 이거 같이 있으면 이거 뭐야? 제한된 범위에서의 이차함수 최대 최소 아니야?
네.
맞지? 어떻게 그리는 거지? 점선 먼저 그리고 실선으로 그려서 그 안에서 분석해서 최대 최소 찾자 이거였거든. 되겠지? 고일 때 거랑 계속 계속 연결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첫 번째는 얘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, 그래프를 그리는데 이차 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죠? x제곱에다가 어, 마이너스 사 엑스 내리고 마이너스 이 올라가서 플러스 사, 마이너스 사 바깥쪽에 플러스 일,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바깥쪽으로 나가서 플러스 오 이렇게 되죠.
F.
얘를 점선으로 그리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생겼겠죠? 가운데 축이 이죠? 근데 지금 지, 주어진 그 구간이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니까 <clears throat> 삼은 바로 옆에 있겠죠.
네.
근데 마이너스 일은 좀 밑에 있겠죠. 이렇게 생겼네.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 삼인 겁니다. 그래서 분석하면 여기가 최대, 여기가 최소. 그래서 x가 이일 때 최대가 되는 겁니다. 선생님이 계속 강조했었지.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. 이렇게 구해줘야 되는 겁니다. 계산 더 안 해도 되지?
전 그러면 삼 번 십사 번 삼 번 사 번 혹시 가입
삼 번도 해볼까? 삼 번. 그냥 할게, 바로. 삼 번. 자, 어, 쟤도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리면 되는데, 어, y는 루트 x 플러스 삼을 분석부터 먼저 해보자. 하... 자, 얘는 y는 루트 x라는 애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?
마이너스 삼만큼.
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죠. y는 루트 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. 기본 그래프는 알고 있어야 돼. 근데 그거를 왼쪽으로 세 칸 옮겼으니까 하나, 둘, 셋 해서 여기서 시작되는 그래프입니다. 되겠지? 근데 이걸 아는 사람은 그래, 그래프 그릴 필요 없이 얘가 그냥 증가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어. 증가 그래프야. 그럼 뭐 하면 돼? 마이너스 이일 때 최소, 일일 때 최대일 거야. 계속 증가만 할 거니까. 따라오시오. 계속 증가만 할 거니까.
뭐일 때 최소, 뭐일 때 최소.
마이너스 이일 때 최소, 일일 때 최소.
아.
돼? 마이너스 이일 때 어디야? 여기잖아. 일일 때 어디야? 여기잖아. 요 안에서 최대, 최소 이렇게. 되겠지? 이것도 고일 때 이론. 근데 그때그때 복습해주면 돼. 루트 복습하면 되고, 유리함수 복습했던 게 되죠? 해? 유리함수 해? 사 번 해 말아. 괜찮아?